오늘은 과학수사 기법 중에요.
예, 몽타주.
몽타주. 네.
아니, 몽타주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는 완벽하지 않으면 몽타주 그리지 말라는 뜻이에요.
음.
예, 모든 조건이 몽타주를 그려가지고 몽타주로 수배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고 스스로 판단이 안 되면 뭔가 좀 어정쩡하고 좀 부족하다고 판단되면 절대 몽타주 그리지 말라는 그런 의미예요.
음.
제 얘기는.
네.
몽타주는 그 자체로 과학수사 기법이에요.
이 사건은요, 강원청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렇습니다.
2008년 4월 6일 날 이제 오후 4시 20분이었습니다.
음, 음, 예, 예.
네, 강원도 인제군 소재에 있는 어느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이렇게 9살짜리 아이가 놀고 있었나 봐요.
음, 예, 예.
근데 어떤 남성이 다가와서 아이야, 나 물건 옮기는 것 좀 도와줄래?
음,
라고 했는데 아이가 거절을 하니까 강제로 체육관 옆에 있는 그 창고로 끌고 가서 옷을 벗기고 아이를 성폭행하려는데 이제 미수에 그친 사건이었습니다.
음, 음, 음. 미수에 그치고 그냥 끝난 게 아니라 이제 또 걸리지 않으려고 너 집에 가서 지금 있었던 일을 말하면 니네 가족도 다 죽인다.
음. 음.
이런 식으로 협박까지 하고 이놈이 도주했던 그런 사건이에요.
네.
강원도 인제나 인제에 그 원통이 있어요. 원통. 원통이라는 동네가 있어요. 원통. 그냥 동그란 통이 아니라 원통이에요.
원통? 음.
인제 원통. 그래서 인제 가면 원통에서 어떻게 하나 하는 거는 거기가 최전방입니다. 굉장히 외진 곳이었어요.
아.
그래서 여기도 아까 우리 김유희 프로파일러 강원도 인제군 소재 땡땡 초등학교라는데 원통 초등학교예요. 원통.
아. 음.
현장 상황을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9살짜리한테 운동장에 접근한 거예요. 접근해가지고 야, 물건 좀 옮기는데 너 좀 도와주라 하는데 얘 교육 잘 받았나 봐요.
네. 음.
거절했어요. 아, 싫어요 하고 거절하니까 얘를 강제로 끌고 그 체육관 옆에 그 창고 쪽으로 끌고 와서 이제 강제로 성폭행 하려다가 미수에 그친 거거든요.
그렇다면 왜 이걸 다 목격하고도 사람들이 가만히 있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때가 일요일 오후 학교 운동장이었대요.
예, 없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없죠, 사람.
왕래하는 사람이 없었고 아마 이 9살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때 혼자 초등학교에 놀러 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러니까요.
운동장에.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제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고 아이는 그렇게 끌려간 거였는데요.
음, 음, 음.
그날따라 또 바람도 엄청 많이 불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현장에 출동했던 경찰관들이 이제 출동했지 않겠어요?
음.
그러면 범행이 있었던 그 장소, 거기에서 범인이 떨어뜨린 유류물이라든지 어떤 흔적 이런 걸 경찰들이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음.
조금 전에 설명하신 것처럼 그날 강풍이 엄청 불었대요.
음.
운동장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미세증거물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음모 하다못해 음모 같은 거.
음.
그 성폭행 하려고 그랬으니까 음모 떨어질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거마저도 강풍 불으면 뭐 털 같은 거 떨어져 있어서 다 날아가죠.
음.
그래서 그런 제약이 좀 있었다고 그러고요. 또 CCTV가 초등학교니까 있기는 있었던 것 같은데 당일날은 그 공휴일이니까 당장에 확인은 곤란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쪽을 비추고 있다는 거를 단정하기도 어려웠답니다.
아.
이게 처음이 아니네요.
네.
<laughs> 참나.
그 진짜 아동 성폭행 사건 같은 건 잘 봐야 되는 게 이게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음, 음,
그 일대에서 가끔 이런 사건들이 연달아서 발생하거나 아니면 이제 조금 더 건너가서 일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저도 아동 성폭행 사건 때 한 번이 아니라 연쇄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이 경우도 보니까요. 아까 4월 6일 날 운동장에서 발생했잖아요.
네.
근데 보름 전에요.
음.
3월 15일 날 이미 이와 유사한 사건이 있었어요. 3월 15일 날 이거는 추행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피해자 팬티에서 이 정액, 그 DNA하고 타액이 나온 게 있어서 가지고 있는 상태예요.
음.
수사 중인 상태에 4월 6일 날 이 사건이 또 발생한 겁니다. 근데 범행 수법이 유사해요.
네.
그 보니까 그것도 보면은 그 골목에서 10대 사실은 성폭행했어요, 이때는.
음. 그래서 DNA가 나온 것 같아요.
네, DNA가 나온 거고요. 그리고 4월 6일 날 아까 김유희 프로파일러 4시 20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오후 1시간 전에 있었어요, 또.
네. 그러니까요. 이때도 그 초등학교에서 한 500m 떨어진 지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거기 인제군에 있는 우체국 옆 골목에서 이번에도 10대인데 이때 이제 여중생이었나 봐요.
예, 예.
여중생을 끌고 가서 이제 성폭행을 하려다 이것도 미수에 그쳤다고 합니다.
다행히 아마 지나가던 행인이 있었나 봐요, 그때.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이 범행이 있기 1시간 전에, 그러니까 그게 먼저였던 거예요.
네.
여중생이었는데 그 아이를 인제군 우체국 옆에 골목으로 끌고 와서 이제 성폭행하려고 시도하다가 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니까 여중생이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는 바람에 그놈이 도망친 거예요.
음.
그럼 이 새끼가 꼴딱 숨었어야 되는데 1시간 뒤에 이 초등학교로 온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세 번째인 거죠.
네. 3월 15일 하나.
3월 15일 날 하나.
그다음에 4월 6일 날 앞에 사건 하나, 그다음에 이제 9살 이 아이의 성추행, 성폭행 사건, 미수 사건까지 있었던 건데요.
그다음에? 그러니까요. 그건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
끌고 가가지고 골목이나 한가진 데로 끌고 가서 성폭행 하려고 그러고 미성년자를 노린 거. 그러니까 세 건이 다 동일 건인 거죠.
음.
동일 범인에 의한 범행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몽타주 잘만 기억한다면.
음.
근데 사실은요, 성폭행 그 피해자 한 사람이 어두운 데서 그 진술하는 그 증언을 내용으로 그 몽타주 쓰는 거는 제가 볼 때 100개 무익이에요.
네.
그거는 효율성 없어요.
정말 그건 없습니다. 이것도 성폭행 시도는 맞지만 대낮에요, 전부 다.
음.
이건 좀 다르다고요.
네.
음,
실제로 저희가 몽타주 그릴 때 몽타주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가끔 최면 수사를 먼저 시행하고 나서 그 뭔가 더 뚜렷한 상태에서 몽타주를 그리는 경우가 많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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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일단 그 몽타주를 그릴 사람의 상황을 봐요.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나를 보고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정확하게 보았느냐.
음, 음. 그 상황에서
네, 그 상황에서 그걸 되게 판단을 많이 해요. 대화를 많이 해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몽타주 그리시는 분들이 바로 앉아서 그때 눈이 어땠어요? 코가 어땠어요?
음, 음,
이렇게 가시는 게 아니라 다 판단을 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사건과 관계없는 목격자가 가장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음,
그다음 피해자 같은 경우도 이 사람이 그 당시에 받았던 충격 정도에 따라서 굉장히 그 정확도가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아, 여기서도요, 몽타주 작성을 시도를 합니다.
네.
그런데 저 4월 6일 날 그 원통초등학교 운동장에서 이 초등학생 얘는 정확한 얼굴을 기억을 못해요.
음.
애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음.
강제로 막 그냥 운동장에 체육관 앞으로 막 질질질 끌고 갔으니 얘가 놀랬을 텐데 얘가 얼마나 범인을 자세히 봤겠습니까?
음.
그래서 그 4월 6일 날 운동장에서 그 저 피해 당했던 초등학생은 안 하기로 했어요.
네.
안 하기로 했는데 하나가 더 있죠.
네, 아까 1시간 전에 발생했던 여중생 있었죠?
예. 우체국 그 옆 골목에서요.
음.
예, 예. 거기는 자세히 기억을 했다고 그러네요. 사건 발생 다음 날 몽타주 그림 모양이에요.
음.
근데 보니까 이 여중생 부모한테도 이제 협조 받아야 돼요. 이거.
네.
함부로 몽타주 그리는데 애 데려가서 진술 받을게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음. 음.
반드시 미성년자는 부모님 허락 듣게 해야 됩니다.
음. 음.
또 학교 다니니까 학교 협조도 받아가지고 상담실에서, 그러니까 그 심리적인 안정감 주는 거죠.
음. 네.
몽타주 그리기 전에.
어떤 경우는 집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안정감을 주는 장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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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타주 그럼 프로그램을 어떻게 그려요? 라고 하는데 몽타주 프로그램 중에 휴대용이 있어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돼 있어서 실제로 그 뭐 집이라든지 안정을 좀 더 느끼는 곳에서 작성을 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보통은 이제 그 뭐 조사실에 와서 실제로 뭐 최면을 받고 하는 경우가 좀 많고요.
이 사실은 제가 처음에 이 수사를 개시할 때는 몽타주 그리는 분이 따로 있었어요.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화가처럼 딱 해가지고 지금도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연필을 깎았는데 여기 그 심이 이 정도까지 길어요. 연필은 이렇게 있고 깎은 데가 이렇게 그 뾰족한 연필로 놓고 얘기 들으면서 눈은 어땠어요? 그러면 그리고 코는 이렇게 그리고 이거 맞아 아니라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그리고 이런 몽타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직접 손으로 수기로.
음. 음.
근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각종 데이터, 눈은 눈대로, 코는 코대로, 입은 입대로, 머리, 두상 이게 다 데이터가 입력돼 갖고 조합하죠.
네. 네.
머리는 딱 찌우고 눈은 이렇게 생겼으면 또 불러와서 여기다 딱 넣고 코 어떻게 생겼고 넣고 또 입 넣고 전체 나온 다음에 자 보세요 이거 아 코가 조금 달라요.
음.
그러면 또 다른 거 데이터 갖다 꽂아놓고 컴퓨터로.
음.
지금은 그렇게 하지만 예전에는 다 그렸어요.
네, 맞아요.
하여튼 이 경우는 여중생 부모님 그 허락을 득하고 그 김유희 프로파일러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학교가 얘는 편했던 것 같아요.
음.
학교에 협조받아서 학교 상담실에서 이제 어머니 입회하에 이렇게 이제 그 작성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나온 결과로는 165에서 170cm 정도의 20대 초반의 남자라고 느꼈대요.
나왔죠 이제 거기서. 음, 음, 어, 음,
그리고 특이한 점은 입 주변에 점이 있었대요.
아, 입 주변에.
네.
그다음에 이제 옷은 뭐뭐 입었는지 그거는 당연히 나왔겠죠.
음.
몽타주 보니까 이제 그 설명해 주세요. 여기 보니까 몽타주 배포했는데
네. 네. 이제 입 옆에 작은 점은 상처였었다고 하고요.
아, 이게 점이라고 그랬는데 상처였구나. 응.
그다음에 여드름 흉터가 이제 아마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올라와 있었고, 네, 얼굴 전체가 약간 여드름이 묻어 있었대요.
아, 살색으로. 응. 그러면 고필이 아니에요? 고등학생 아니에요?
네, 근데 20대 초반으로 봤는데 이제 고등학생 풍이라고 좀 느껴져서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까지 약간 넓게 잡았었고요.
어, 음, 음, 어, 음, 음.
그때 착의 상태가 라운드 티셔츠에 청바지, 그다음에 네, 안경이었는데 이게 진한 갈색인지 검정인지는 확실하지 않아서 이제 그렇게 형태로 만들어서 안경을 쓴 형태와 안경을 쓰지 않은 형태 두 가지로 해서 몽타주를 올렸더라고요.
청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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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몽타주가 상당히 잘 그렸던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음,
그래서 이게 몽타주를 그린 게 4월 8일 날인가 봐요. 범행이 4월 6일 날 일어나고 그 다음 날 4월 7일 날 몽타주 그리고 배포가 4월 9일.
네. 배포를 아마. 음,
근데 바로 잡혔어요.
네.
이런 몽타주라면 정말 그릴만 하죠, 이거.
음.
예?
그러니까 이게 근데 큰 특징들이 좀 몇 개 있다 보니까 좀 정확하게 또 그리고 그 인자가 크지 않잖아요, 교수님.
네.
동네가.
바닥이 좁아요.
아,
그러니까 거기서 거기서 굴러댕겨 봐야 거기서 거기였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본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그 본 분이 제보를 4월 9일 날 그 몽타주 배포하자마자 딱 나왔는데 땡땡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라고. 2군이에요, 2군. 고1이에요, 고1. 어? 그래서 집에 가서 검거했대요.
아,
그러니까 이건 봐둔 거죠, 딱. 그래서 이거는 그냥 바로 검거할 수 있었는데, 이게 이제 좀 이거 몽타주 교훈이 좀 있죠.
네.
음,
그래서 피의자의 아까도 그 입 주변의 상처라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여드름이 났다든지 이런 건 굉장히 큰 특징점이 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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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그 특징점을 잘 묘사한 거네요.
네.
어, 음,
그래서 물어볼 때도 굉장히 좀 잘 물어보는 요령이 필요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일 많이 범하는 우가 뭐냐면 애들이 잘 기억을 못하면 가끔 "아, 주변에 누구랑 비슷하게 생겼어?"
음, 음,
라고 물어보는 질문 되게 나쁜 거거든요.
음. 그건 안 돼요. 연상시키.
네. 그럼 그 아이가 그걸 연상시켜서 아예 그 사람으로 생각을 해서 전혀 기억을 달리 해버리거든요.
음, 그건 절대 안 되지. 누구 닮았냐고 얘기하면 안 돼요. 몽타주 그릴 때.
네. 네. 그래서 아이한테 제일 먼저 전체적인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제일 먼저 기억에 나는 게 뭐야?
음, 음, 음,
제일 눈에 띄었던 게 뭐야?
음,
라고 물어보면 그게 가장 특징점이 될 수 있어요. 이 아이한텐 그게 가장
음. 질문의 방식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음,
그러면서 좀 더 이 아이가 기억했던 거를 중심으로 해서 점차 확대를 해가야지 내 방식대로.
음, 음,
그래서 키는 몇이야? 자, 어떻게 생겼어?
음, 음, 음,
아, 저 머리 뭐야? 아저씨 같이 생겼어? 아니면 총각 뭐 오빠 같이 생겼니?
음, 음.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가 잠깐 거기에 맞춰가요. 그래서 아이가 기억하는, 네, 아이가 기억하는 것들, 아이가 제일 먼저 기억하는 것들 중심으로 해서 그럼 더 기억나는 건 없니?
어, 일리가 있어. 음,
더 그러면 좀 더 기억나는 게 없으면 내가 이제 좀 뭐 물어봐도 되겠니?
음, 음,
라고 해서 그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물어봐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여기 이 같은 경우는 야, 얼굴에 뭐 특징이 있었냐? 그러니까 아, 점이 있었어요.
음, 음, 아, 음, 음, 음.
여기 입 옆에. 그리고 또 뭐 딴 거 또 있었냐 얼굴에? 그러니까 아, 전체가 여드름 많았어요. 이렇게 번져간 거네.
네, 그럴 가능성이 커요.
잘한 거네요 이거는.
네,
그리고 이거는 보니까 상담실 이용해서 했다는 얘기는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감을 조성한 거 아니에요.
음,
부모 허락도 받고 부모님도 엄마도 입회시키고 그런 거 심리를 안정시키고 몽타주 작성했다는 거는 내가 볼 때 강원청에서 정말 잘한 거 같아요.
네, 네,
이 사람은 근데 특징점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나 이 몽타주 봤거든요.
네.
이거는 몽타주 그리기 쉽겠던데요.
네. 저도 보니까 그런 특징점들이 되게 많고 가끔 피해자들 중에 "어떻게 생겼어요?"라고 하는데 그냥 "평범해요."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네, 진짜.
예. 음, 음, 음. 환장하지 평범한 게 어떤 게
예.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다시 물어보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더 기억에 남는 게 있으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그리고 그렇게 "평범하게 생겼어요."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저는 좀 저도 약간 선입관이 있어서 그런지 그 몽타주에 너무 신빙성을 두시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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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내가 볼 때 너무 막연한 얘기예요.
네. 네.
얘는 특징점이 이제 그러니까 내가 볼 때 특징점 이거 같은데요.
네.
여드름, 전체 얼굴 여드름 특징점이 있었던 것 같고, 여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인제 원통은 바닥이 손바닥만 하죠 뭐.
상처하고 여드름. 음.
지금 많이 커졌더라고요. 얼마 전에 낚시 가면서 거기 들려보니까 우리 조카도 거기 군부대 앞에서 그 샌드위치 장사하고 그러는데 <laughs> 그 많이 커졌더라고요.
네.
지금 많이 커져서 그러니까 제보가 금방 들어온 것 같아요.
음.
좁은 바닥이니까 그 돌아다니는데 본 사람 뻔한 거예요.
네. 맞아요.
누구네 집 아들인 것도 금방 알거려.
음.
그죠? 바닥 좁아서.
이게 지금 뭐 서울이나 큰 도시 같은 경우는 이런 사건이 발생하면 해바라기 센터를 가서 원스톱으로 다 진행이 되고 전문가들이 하게 되지만 보통 이렇게 좁은 뭐 지역 경찰서 같은 경우는 전문가들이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강원청에서 나갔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강원청에서 어쨌든 이제 그 전문가들이 나가서 어떤 이런 step by step을 밟아서 좀 하루 정도도 늦춰진 것 같긴 한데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을 특히 아이가 이제 이런 성폭행의 피해를 당했을 땐 정말 잘 케어를 해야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랬을 때 아이랑 같이 걸을 때도 되게 중요하신 게요. 부모님 동반하겠지만 먼저 앞에 막 가잖아요.
음,
그럼 아이가 위축이 되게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이가 뒷모습을 바라보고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기왕이시면 옆에 같이 동반해서 아이랑 같은 성산에서 걸어가시면서 조사실에 가면서 아이한테 이게 어
음, 음. 아, 몽타주 거리로 아이를 데려갈 때도 내가 형사가 먼저 가면서 뒷모습 보이지 말라.
네. 아, 조사를 하고 그러니까 네, 뭐 그냥 무언가 압도적인 느낌을 주게 되면 아이가 위축될 수가 있거든요.
음,
특히 경찰서든 뭐든요.
그거 중요한 얘기네.
그러니까 아이랑 옆선에서 같이 걸어가면서 대화를 하면서 뭔가 친근감을 준 후에 그려 나가는 게 심리 상태가 진짜 많이 이 몽타주라든지 진술의 효과를 많이 높이거든요.
음, 음. 아, 그렇구나. 근데 우리는 안내해야 되니까 한 사람이 앞장서 가고 따라오잖아, 아이들이.
네. 네.
아, 이거는 우리 일선 그 저 경찰서 후배들 이거 참 새겨들을 얘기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렇게 가잖아요. 네, 이게 보통 미국 같은 경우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이런 도입이 원스톱 도입이 된 게 많지 않아요.
음, 음, 음.
오래전이 아닌데 이런 매뉴얼들이 있어서 어떻게 걷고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참 디테일하다.
네, 그리고 순서도 다 있어요.
어,
의료적인 뭐 증거 수집부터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상담을 하고 어떻게 진술을 받아고 이게 진짜 쫙 돼 있어요, 매뉴얼들.
음, 음, 음. 우리도 그거 중요하네.
네.
나도 몽타주 거릴 때 내 기억에는 내가 먼저 들어가고 따라오게끔 했던 것 같아.
네, 보통은 네.
근데 그건 그러면 안 되겠네. 우리 수사관들 이거 참고하십시오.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네. 들어보니까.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게 사람 평생 배워야 돼. 이게 참나. 이. 그리고 이 사건은 내가 보니까 이놈 이거 그냥 놔뒀으면 이거야말로 진짜 오리지널 발발이 될 뻔했어요. 그죠?
네.
이거 3월 15일 날 한 번 했죠?
네.
그때는 성폭행 했단 말이에요.
음.
그 다음에 4월 6일 날 이미 그 우체국 앞에서 하려다가 실패했죠?
네.
1시간 지난 다음에 초등학교로 또 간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이놈은 성공하면 계속 인제시내 그 수석거리고 댕길 놈이에요. 응? 이거는 범행이 엄청나게 확대될 가능성이 농후했었는데 그래도 이 조기 검거했다는 거 이건 다행히. 근데 그래도 조기 검거도 아니에요. 엄밀히 얘기하면.
음.
3월 15일 날 1차 이 성폭행 기수에 이르렀단 말이에요. 그거는 강간 사건이에요. 미성년자 강간 사건이라고.
네.
근데 4월 6일 날 주사건이 발생할 때까지 15일 넘게 그 좁은 바닥에서 수사 개시가 제대로 안 됐으니까 이놈이 또 설쳤을 거 아니에요.
음.
이건 제가 볼 때는 칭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음.
인제경찰서가 했겠지만 15일 날 발생하고 4월 6일까지 그 동네를 이잡도 뒤지고 다니고 형사들이 눈이 빨개서 돌아다녔다면 이놈이 4월 6일 날 또 범행하려고 덤비진 않았을 거예요.
음.
이거는 수사활동이 미진했다는 걸 간접적으로 얘기하는 거 이거 말하지 않을 수 없어요.
네.
뒤늦게 이제 4월 6일 두 건이 거퍼 발생하니까 이제 강원청에다가 아마 보고해서 협조해가지고 몽타주 그리고 이거 잡은 걸로 보이잖아요.
네. 그리고 뭐 수사관님들도 되게 잘 아시겠지만 보통 어린아이나 중학교 아이들이라도 좀 어려 보이는 피해자를 선택하는 경우는 네, 나이가 좀 있는 사람이거나 아니면은 뭐 소아성애가 기호가 있고 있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처럼 고등학생인 경우나 중학생, 학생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딱 대별되네요.
네, 그런데 보통 이거를 간과를 하시고서 이제 중고등학생들을 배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 피해를 당하고 20대 초반의 풍이라고 나왔을 때는 고등학교, 중학교 애들까지 확대해 볼 필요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건 잘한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몽타주가 아주 대성공한 케이스. 사실은 특별한 케이스예요.
네.
그런 케이스라서 한번 선정해봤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몽타주 잘 들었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